김택용 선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1등 찍고 오겠네요.
저 지금 갔다 오나요, 바로?
이게 네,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갔는데?
자, 근데 생각보다 게임이 할만해요.
왜 이렇게 빨리 했어?
네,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빨리?
선생님.
아니, 뭐.
아,
<laughs>
역시 택신 지지 나오면서 1번이, 안 돼, 이분이네요.
이거 아예 안 보이나요?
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보이지?
예? 나 지금 전면 터는 중! 전면 터는 중!
뭐야, 게임 할만해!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진짜. 말도 안 돼요.
와!
그러니까 아니, 끝냈어야지. 왜 안 끝내, 거기서.
어떻게 끝내요, 그걸로.
와, 이거.
와! 근데 김택용 선수는 위기가 없을 줄 알았으나 미션으로 인해서 엄청난 위기 한번 생겼었습니다. 자, 서지수님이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서지수님 만나뵐게요. 서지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서지수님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ASL에서 김택용 선수는 어땠다? 좀 표현을 해주시면.
생각보다 할만하던데요.
생각보다 할만했다고요?
질럿이 좀 평범하더라고. 전 택신 질럿이라 좀 엄청 특별할 줄 알았는데 할만했어요.
네,
짤막 했거든요, 짤막. 그래서 이번에도 5분 안에 질럿으로는 못 끝낼 듯 싶네요.
그랬는데 그냥
질럿이 너무 약하셔가지고.
지수누나가 좀 지시더니 좀 이상해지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오늘 제대로 제가 다시 각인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런 기회 아니면 제가 언제 택신한테 핵을 준비하겠어요. 제가 오늘 좀 야무지게 핵 좀 쏘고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서지수 선수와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4분 찬스 가능한 거죠? 드라 사업이 4분 30초니까 그 전에 조져야겠다.
예? 누나 저 7시에 7시로 오세요.
7시 맞아? 아닌데? 5시인데 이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 가스워치라.
추하다. 택시 대각이냐?
아니요, 아니요. 저 땡 했다니까요, 땡.
진짜? 어, 잠깐만.
예.
진짜 7시, 와, 추하다.
추하다. 야, 추하다. 탱크, 예, 말은 계속 이렇게 순진하다, 순진하다 하지만 탱크 나와서 지금 한 대씩 계속 때리고 있거든요. 놀라운 점은, 오, 들어가나요?
아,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택시 오지마.
아, 이거 하나만 가져갈게요, 이거 하나만.
아, 잠깐만.
아, 이거 하나만.
아, 하나 가져가고 dragoon 두 개, 아, 세 개, 세 개 달렸으면은 나쁘지 않죠.
어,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아, 나 타임, 타임. 나 쓸래.
타임?
이 타이밍에 해주는 거는 저한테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요?
예, 그렇죠. 지금 왜냐면 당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몇 번으로 할까요, 지수누님?
알겠습니다.
2번.
알겠습니다.
과연 이번은,
과연?
스피드 게임!
야!
아, 이런!
좀 난이도 있는 문제로 좀 지금 엄청 불리해가지고 재미를 위해서.
네.
문제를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패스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문제 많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문제 많으니까. 예. 자, 그럼 만약에 못 풀면, 그러니까 다섯 문제, 네 문제를, 이 많은 문제 중에 네 문제를 못 풀면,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못 푼 거 패스한 거를 다시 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네.
자, 준비, 아, 예, 잠시만요.
네, 전화 걸 때부터죠. 그럼 제가 풀게요. 그러면 딱 전화 걸면서.
네, 알겠습니다. 자, 전화 걸면서 박수범 씨한테 문제를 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네. 누나 하세요.
아, 오케이.
시작!
빨리 빨리. 야, 수범아. 스피드 게임 이거 빨리 내 문제 맞춰야 돼, 이거.
아, 뭔 전화야 이거.
옛날 옛날 차에서, 아니, 옛날 차에서 말하면서 돌아다니는 그 차 있잖아. 내가 탔는데 이제 말하는 차. 만화.
어? 만화가 뭐야?
만화, 이 새끼야! 만화! 옛날에 차!
그게 뭔데?
아, 패스.
패스! 네.
야, 나무에 그 있잖아, 동물. 나무에 이제 올라가서 뭐, 동물, 올라가는 동물 뭐지?
원숭이?
그거, 아예 조그만 거.
다람쥐?
정답 하나!
오케이!
귀여워.
아프리카TV 대표님!
소스기리!
오케이.
야! <laughs>
야, 너네 나라!
어?
너네 나라.
연보성 나라.
태국?
<laughs> 아, 패스! 이거 안 돼, 안 돼.
아, 패스. 태국 아니고요.
이거 몰라. 모르겠는데, 패스.
패스.
야, 대구에서 유명한 음식!
대구에서 유명한 막창!
아니, 전라도 하면 홍어! 대구 하면 뭐야?
어? 대구하면 뭐냐고? 홍준표?
<laughs> 예. 아니, 전라도 하면 홍어! 경상도의 유명한 음식!
아니, 막창!
포항에서 유명한 거, 포항에서.
포항? 과메기!
그렇지.
정답! 자, 이거 패스고요.
쓰는 거야.
야구에서 4등 안에 팀 올라가면 이걸 하잖아. 이게 뭐야? 뭘 치른다고 해?
어? 포스트 시즌?
그렇지!
정답입니다. 빨리 게임하시면 됩니다. 자원이 3천이 넘네요. 정치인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아, 너무 웃었습니다, 진짜로. 아, 네.
<laughs>
아, 먹는 걸 얘기하는데, 네. 전라도의 농어.
그렇죠. 아니, 그게 원래 대표적인 음식 아닌가요?
아, 네.
그런 식으로 설명하지 않나요?
아, 예, 물론 그렇긴 한데, 아, 먹는 걸 얘기하는데 정치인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잠깐만. 아니, 누나!
아, 이제 문제나까지 나와 있어요.
저 언제 또 찬스 쓸 수 있죠?
죄송합니다. 자, 8분 10초 정도면은, 계산 안 되지? 13분 30초부터 사용 가능한 걸로 하겠습니다.
아, 서지수 선수 이길 생각을 하고 계시는군요, 확실하게.
아, 왜 그러세요?
자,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긴 합니다. 아까 전에 사실 이긴 것도 레전드긴 한데, 마린이 없어요?
야, 들어가, 씨.
아, 네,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SCV가 들어갔습니다.
못 들어가.
아, 뒤에 탱크 두 개. 아, 너무 빡세요. 자, 과연 이것까지 진짜 잡아내면, 아, 진짜 이래서 김택용이구나, 김택용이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laughs> 잠깐만. 시즈 모드 소리가 너무 격렬한데? 자, 서지수님 그냥 하나만 여쭤볼게요. 지금 현재 인구수가 어떻게 되나요?
저 82요.
그럴 리가 있나? <laughs> 네?
에이, 프로브가 안 죽어서 아직.
아, 그렇군요.
아, 누나, 아니, 잠깐만 한 번만 빼주세요.
응, 미안.
아, 절대 봐주지 않겠다. 아, 예선 때 복수를 지금 하고 계신다고요?
아, 너무 달달하네요.
아, 이거 말이 안 돼, 지수 누나. ladder 2300인데.
좋네요.
어? 자, 지금 절묘하게 들어가긴 했거든요.
아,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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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게 너무 공격만 한 나머지 수비를 아예 안 했어요. 이거 진짜 이거, 뭐야? 게임 왜 이래? 어?
안 돼.
뭐야?
안 봐드린다고 했죠, 제가.
아, 방심했다. 방심했다. 언제 이거 돼요, 또?
야, 이거 수비를 너무 안 한 나머지 공격만 생각했거든요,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자, 이제 2분 20초 남았습니다.
아, 너무 딱딱한데요, 이거?
찬스까지.
빨리 쳐야 돼, 빨리.
아, 또 빨리 더 털어야 된다. 아, 맞습니다. 아직 미션 하나 더 남아서. 야, 이거 진짜.
끝내야 돼, 이거는 진짜로.
야, 끝내야 되는 게 맞긴 하죠, 사실. 이거 한 번 더 하면 진짜 질 수도 있어요.
잠깐만.
자.
아, 한 번 더 노려야겠는데, 찬스?
아직 아니, 시간은 있어요, 누나. 아직 안 돼요.
아, 천천히 하라는 <laughs> 당부의 말.
와, 진짜.
아, 근데 이 상황까지 온 것도 지금 너무 놀라워요.
잠깐만, 택신 잠깐만 봐줘, 씨.
아,
와, 뭐지 이거? 진짜 게임 모르겠는데요?
아, 진짜.
안 돼. 저는 자비가 없어요, 누나. 죄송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아, 진짜.
와, 뭐야, 이 게임 왜 이래?
나 이거 막히면 못 이겨.
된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자, 어쩔 수 없다 나왔고요.
나도 어쩔 수 없다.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나왔습니다.
내리지 마.
내릴 뻔했어요. 지금 방금 내릴 뻔했어요.
뭐야, 투셔틀.
자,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서지수님.
아, 1분만 버티자, 제발.
뭐야, 이거 셔틀 왜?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되죠? 야, 이 진짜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리버 뽑을 줄 몰랐다.
셔틀 어디 갔어? 아, 죽었어? 몇 분 남았죠?
이제 40초 정도 남았고요. 야, 이거 진짜 게임이 <laughs> 예, 어렵긴 해요.
야, 이거 진짜.
확실히 어려워요. 자, 자, 한 번 더 내렸고요.
야.
<laughs> 아, 언제 되나요?
위험했습니다. 위험했습니다. 자, 서지수님 이제 10초 남았고요.
찬스? 겁나 급한데요, 지금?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바로 씁니다, 저.
바로 쓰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10초입니다.
네.
10, 9, 8, 7, 6, 5, 4, 3, 2, 1 퍼즈입니다. 지금 어떠세요? 근데 지금 너무 놀라워요. 여기까지 온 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게임에도 이거는 빡센데 지금 포즈를 해버리면 지수나 이거 발전 너무
네.
아,
빠르거든요.
네. 아, 그래도 이제는 어느 정도 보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라, 예, 그래도, 예.
그렇죠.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해주세요. 저는 키만 바꾸기 했으면 좋겠네요.
아, 키 바꾸기. <laughs> 아니, 꽃갈 진짜
네, 키보드 마우스.
아,
아무것도 안 보이나 봐요.
그리고 꽃갈이 <laughs> 꽃갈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꽃갈만.
와, 이거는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냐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가운데 뭐가 보이냐면, 아, 지금 사다리 타기 있잖아요.
예. 네.
1과 2가 같이 안 보여요.
<laughs> 골라주세요, 지수 누나.
아, 1번, 1번.
1번, 제발 키보드 마우스 바꾸기, 제발.
1번. 자, 키보드 마우스인가요?
아, 제발.
제발! 아, 안 돼!
아, 꽃갈 착용!
뭐야, 뭐야. 나이스.
안 돼, 안 돼!
아, 제발.
아, 꽃갈 착용입니다.
왜 그래?
그래도 보이긴 하지 않나?
잠깐만.
아, 죄송한데 진짜 그 시야가 어느 정도냐면, 아, 예시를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 X 누르는 것도 힘든 정도입니다.
하면 되죠?
네.
지도 누나 할게요, 그러면.
자, 시작합니다.
아, 그거.
2분 정확히 세주세요.
네.
아, 그래도 개빡세다, 그래도. 아.
1340입니다. 정확히 2분이면 1540에서 버티시면 됩니다.
예.
시작! 아, 너무 웃겨서 말이 안 나오네요. 자, 병력을 계속해서 이제 뽑는 건 어렵지 않아요.
오, 많아, 많아.
왜냐면 안 보여도 뽑을 수는 있으니까.
아, 졌다, 이거. 씨.
아, 지금 습관적으로. <laughs>
아예! 잠깐만.
상황이 져 있는데? <clears throat>
아예 이거를, 이게, 아예 그냥,
잠시만요.
네.
아, 이걸 지울 필요 없구나.
네, 지금 본인의 인구수도 안 보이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하고,
그래도, 잠깐만. 야, 이렇게까지 가능하다고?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아, 이거 지우면 안 돼. 이렇게 내서. <laughs> 몇 분 남았어?
아, 자, 이제 아, 뭐야. 이제 3초밖에 안 남았어요. 아, 걷다 짓는 거 맞나요?
시킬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laughs> 상관없어요.
씨.
아, 그냥 보이는 대로 짓는구나. 그쵸?
아니야, 미네랄 다 파가지고 괜찮아, 여기는.
아, 괜찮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덥다. 아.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예.
자, 10, 9, 8, 7, 6, 5, 4, 아, 4, 1, 아, 1540이군요. 아, 죄송합니다. 20초 남았어요.
<laughs> 왜 이렇게 길어요?
1540이군요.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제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자, 이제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푸시면 됩니다. 빼시면 돼요. 네.
아, 더워.
<laughs> 꼬깔이 지금 너무 뜨거워요. 자, 그래도 준비해놨던 상황 가가지고, 아, 저 많아, 생각보다 많이 모여있네요?
누나, 죄송해요.
아, 진짜. 아니, 나 미션 하는 동안 다 채워놨더니 다 죽어버리네.
예.
아, 알뜰하게 진짜 미션 하는 동안 내가 다 그거 해놨는데.
아니야.
와, 바로, 바로 복구됐네. 아, 잔인하네, 진짜 택신.
아, 근데 지금도 진짜 몰라, 이거는. 몰라요.
아, 이제 생각보다 인구수가 별로 안 늘었어요.
모르는 거 맞아?
아닌가?
아까 이게 멀티에 probe 보내놓으셨잖아요.
네.
잠깐만, 마린 어딨어, 마린.
네. 꽃갈 쓰자마자 사라졌어요.
아, 네, 씨.
뭐죠? 꽃갈 쓰고 있는 건가요?
누나, 누나! 아, 씨, 왜 안,
여기, 예, 이렇게 많이, 아우!
와, 완전 쫄렸네. 아, 또 어디 와, 또.
근데 서지수 선수면은,
잠깐만, 아니. 아, 내가 유리한 거 맞아? 이게?
저도 지금, 서지수 선수 상황을 알 수가 없으니까, 저도 지금 좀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잠깐만요. 지금 아크 떠서 잠깐만요.
예? 뭐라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자, 1540이었으니까요. 마지막 찬스는,
있다고요? 또?
20분 40초에 사용 가능하십니다.
<laughs> 아니, 또, 세 개니까.
네, 3개였거든요. 시작할 때. 아, 아들 크리랍니다. 지금 아들, 아, 잠깐만요. 아, 지금 역으로 찬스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laughs> 아, 아니.
아, 지금 아드님이 있어가지고, 예, 역으로 지금 찬스가 됐습니다.
예, 나이스.
네. 멀티가 없었네요. 유리한 거, 아, 유리까지는 모르겠지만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예, 상황을 잘 모르겠네요, 제가.
아, 자, 안전제일 터렛을 깨보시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야, 근데 다 띄엄띄엄 잘 지어놔가지고, 자, 뭐야, 탱크 어디서 쏘는 거죠?
뭐야, 뭐야. 모르겠어요. 원래 안 보여요.
아, 그래도 안쪽에 있는 아모리와 함께 나쁘지 않은데요? 아모리 깨지면?
이거만 깨면 돼!
자, 한 번 더 뛰어야 되고요.
이거만 깨면.
아! 공업이든 방업이든 뭐든 취소되는데 아무래도 공업 같아 보이고요. 아, 탱크 어디서 쏘는 거냐고요? 300m 쏘기, 300km 밖에서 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네요. 자, 한 번 더. 마지막에 한 번 못 쐈고. 야, 그래도 방어가 굉장히 잘, 아, 자, 오히려 반대쪽에서 vulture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근데 scarab, 아, scarab이란다. 예, psionic storm. 아까 전에 psionic storm 굉장히 좀 잘 표현해 주셨는데, 아!
어!
저게 산다고! 저게 산다고!
여기는 탱크인데?
이거 이렇게 vulture 낭비죠? 이렇게 되면. 자, 지금 서지수 선수가 말씀이 없으신 걸로 보아, 아, 아들 크기가 좀 크게 온 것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같아요. 아, 집중하고 계신 거였군요.
네, 초집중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나이스.
안 돼, 이씨. 아, 왜 그거 했어요?
예?
카라리오님.
뭐가 있다고요?
내, 그 뭐냐. 어택했어요, 저.
뭐라고 <laughs> 진짜.
집중하고 있었는데 자꾸 말 거셔가지고 집중이 안 됐어요.
아, 제가 말 걸어서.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말 걸지 말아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아, 예, 예. 하마터면 이제 저로 인해서 폐인, 예, 될 뻔했습니다.
잘 빼셔.
근데 지금, <laughs> 자, 이제, 50초 뒤면은 찬스 한 번 더 사용하실 수 있어요, 서지수님.
네. 진짜요?
네. 바로 사용하실 건가요?
어떡하냐. 택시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긴 것 같다고요?
예?
네.
잠깐만요. 스킨 어떻게 저렇게 많이 사용되죠?
어?
멀티가 있나요?
어떻게 하셨어요?
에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어디 갔지? 아!
아, 앞쪽에, 아, 네.
아, 잠깐만. 근데 왜 자꾸 랠리가.
자, 이제 10초 뒤부터 찬스 가능하십니다. 바로 쓰실 건가요?
어.
자, 서지수님 이제 찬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네네네. 네, 바로 쓸게요, 바로.
네, 바로 사용합니다. 10. 아, 자, 키보드하고 이제 마우스하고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네, 요거 아까 해보셨는데 어려워요, 생각보다.
<laughs> 예. <laughs> 예.
네.
바로, 그러면 할게요. 지수 누나.
자, 하겠습니다.
고고고 가자.
네.
<laughs> 잠깐.
자, 2분 동안입니다. 2분 동안.
잠깐만, 여기 병력이 왜 이렇게 많아? 언제 이렇게 있었어?
앞마당에 일꾼 뺐는데.
아, 뺐군요. 하지만 거기까지 갈 수 없는 컨트롤입니다.
뺐다고요? 빼셔야 돼요.
예,
잘못하면.
거기 셔틀 보였어.
예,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못 가요.
<laughs>
어차피 못 가요. 가고 싶어도. 네. 자, 현재 지금 왼손과 오른손이 바뀌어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역캠 됐다고 하시는데요.
뭐야!
이거 뭐야? 공격 왔어, 뭐야?
누님?
자, 이게 22분 50초부터거든요. 찬스 끝나는 게. 자, 이제 1분 5초 남았고요. 그래도, 야, 뺄 거 다 빼주고 있어요. 지을 거 다 짓고. 어쩔 수 없이 돈은 남습니다. 이거 돈 안 남는 게 더 어렵거든요.
와!
어택을. 아, 야, 아, 어떡하냐, probe. 아, 이거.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아, 이럴 수가. 아, probe 다 죽었어요.
잠시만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은 병력들이 막고 있어서. 자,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뭐 컨트롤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도?
아, 이거.
돈은 남긴 하는데.
와, 내가, 머리가 아파요, 이게 진짜.
자, 이제 10초 남았고요.
그치?
10초입니다, 10초. 7, 6, 5, 4, 3, 2, 1. 예, 푸시면 됩니다, 이제.
예.
반대로. 아, 터졌고요.
아, 야.
아, 안 때렸어요, 방금.
어, 뭐야.
아, 풀모가 없어.
자, 이제부터는 찬스가 없기 때문에 순전히 실력으로 이겨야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게임이 할만해요. 양 선수 다. 양 선수 다 할만합니다. 자원 피해가, 김택용 선수는 지금 한 번 있었고, 벌처 잠깐 왔긴 했었습니다만, 앞마당 쪽에. 자, 앞쪽에 병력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냥, 네,
어, 이거 하면 안 돼. 어.
자, 이제 양쪽에서 모든 공격 어떻게 뜨고 있거든요. 자, 뒤쪽에, 아, 이거 커요, 이거 커요, 이거 커요.
어, 잠깐만.
이거 너무 커요. 아, 탱크 다 잡혔어요. 아, 탱크 잡히면서, 그리고, 야, 이걸 이기나요, 진짜로? 김택용 선수 지금 인구수가 많지는 않은데. 자, 이거 세죠, 이거 세죠, 이거 세죠. 아, SCV 다 죽습니다.
아, 야.
그래도 막았네요.
아, 예.
자, 그리고 과연, vulture, 지금 vulture 와가지고 <laughs> 병력이 없어요.
아, 야, 잠깐만.
이거 6시가 만약에 깨진다면, 터렛. 아, 6시는 지켜냈습니다.
어, 야.
이 게임이 아예 한쪽으로 기울진 않았어요. 아예 완벽하게 기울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봐줘.
탱크. 자, 과연 탱크가 문제일지, 아, 이쪽이 문제일지.
어, 빨리 돼.
너무 잘 끄는데요? 아, 근데 탱크가, 아, 오면서 다 죽어요. 아, 스톰 샤워 제대로 맞았고,
어디 갔어, 리버.
리버 아까 전에 터지지 않았나요?
이쪽에 병력이 조금 있긴 합니다만 굉장히 조촐하긴 합니다, 병력끼리. 근데 그렇다고 서지수 선수의 병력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양쪽 다 없어요, 지금. 아래쪽에 좀, 시꺼먼 게 내려옵니다. 자, 뒤쪽에, 하템 쪽은 좀 크죠? 저 터렛에서 언제 주는 거예요, 대체? 엄청 빠르네요. 뭐야. 내리자마자 터졌습니다.
아, 왜? 야, 이거 튀어야 돼.
태웠네요. 예. 저도 안 태운 줄 알았는데. 이거 좀 세네요. 자, 그리고 이거 좀 크죠? 뒤쪽에 탱크. 아, 뒤쪽 탱크 잡히면은, 자, 그래도 아래쪽에 있는 probe 잡아줄 수 있는지. 아, probe 지금 거의 다 잡혔거든요. 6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밀어냈습니다. 아, 이게 경기가 굉장히 치열해요. <laughs> 지금 25분을 넘었는데, 인구수 서로 100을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패색이 짙어지네요, 이제. 아, probe! 오, 다행이네요. 자, 과연 위쪽에 뭐 있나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 근데 mana도 없어요.
네.
야, 이게 정말, 아, 엄청난 센스 발휘하면서. 아, 치즈!
잠깐만. 아, 이긴 거 맞아, 내가?
아, 돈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와!
찬스가 한 번만 더 있었어도 했을 텐데 다 쓴 거잖아요, 그쵸?
어, 와, 무슨 결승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